자, 먼저 볼게요. 아래쪽부터. 참고로 모바일 인덱스 기반으로 보는 거고요. 모바일 인덱스에서는 200위부터 측정이 됩니다. 11월달 매출 그리고 사용자 수 순위 먼저고요. 사용자 순위 먼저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우리가 아는 거 위주로 볼게. 항상 제가 볼 때는 항상 아는 거 위주로 봤으니까. 봅시다. 카운터 사이드. 어제 <laughs> 영상에도 올라간 게임이죠. 카사도 이제 뭐 2.5주년 끝나고 이번에 블랙 프라이데이 했는데 그럼에도 내려갔네요. 유저 수는. 뭐 옛날에는 100위 주변에 있었는데 점점 내려가다가 아마 이 게임도 지금 이러지만 내년 2월에 이제 또 3주년인데 그때 또 날아올 겁니다. 그 전까지는 아마 또 이 자리에서 계속 있다가 한 1월쯤? 1월쯤에 여기에 걸쳐 있던가 그 내려가던가 그럴 것 같음. 카사가 원래 그래요. 카사를 내가 하던 게임이다 보니까 좀 잘 아는데 저희 걸쳐 있다가 2주년 때, 3주년 때 다시 올라올 겁니다. 아, 여기 있네요. 라스트 클라우디아. 11월달 신작이죠. 161이네요. 낮네요. 오픈빨 감안해도 많이 낮네요. <laughs> 다음 달이면은 아마 12월 달은 여기 200이 밖으로 내려갈 것 같아요. 라스트 클라우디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게 게임이 할만은 한데 좀 오래된 게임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왜 이모탈이 여기까지 들어왔어? 와, 디아 이모탈 56위 마이너스 32%. 진짜 많이 내려왔네요. 선물 가긴 했죠. 너무. 그 다음에 세븐나이츠 레볼루션도 많이 내려왔습니다. 저번 달에도 많이 내려왔는데 더 내려왔네요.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여기면은 서머너즈 크로니클 200이 바꿔 내려간 것 같은데? 안 보이는 거 보니까. 그 다음에 넘어가서 드래곤 플래티가 147위 있네. <laughs> 자, 그 다음에 프리코네는 141위. 생각보다 높죠? 프리코네 저번 달에는 그래도 99위? 아니 90 몇이었나? 하여튼 100위 안에 있었는데 프리코네가 참 신기한 게 하는 사람 은근 없어 보이거든? 와, 이렇게 높네. 적어도 카사보다 인기가 아직 하는 사람도 많다. <laughs> 자, 올라가서 여기서는 아는 거 관심 있는 거 별로 없으니까 붕괴 3, 붕괴 서드 여기 있고요. 안 하는 게임이니까 너무 가볍게 넘어가겠습니다. 예. 가든테일즈도 약발 서서히 떨어져가지고 내려오고 있고요. 레온에 이번에 나온 게임이죠. 이번에 나온 게임인데 신작 91위. 성적이 썩 좋다고는 하기 힘들겠죠. 페고 88입니다. 올라왔네요 조금. 그 다음에 올라갔어. 에픽세븐이 <laughs> 이게 뭔 일이고. 야, 씨. 93%요?
야, 에픽세븐 뭐 에스파 콜라보, 지오 말고는 없는데 에스파 콜라보 이렇게 셌다고? 아니, 이래서 콜라보 하는 건가? 아, 진짜 에스파 콜라보가 이렇게까지 셌다고? 상상도 못했네. 아, 진짜 11월 달에 지오라는 신캐 출시랑 에스파 콜라보 말고는 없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사람 많이 들어왔다니. 야, 이거 보면 참 못 믿을 것 같기도 하고 참 이게 씨. 그냥 메멘토 모리입니다. 네, 신작 게임이죠. 이게 10월 말인가 11월 달 출시했었나? 기억이 나네. 여튼 메멘토 모리가 10월 말이다. 10월쯤에 출시했었다. 요것도 나름 72로 방치형 게임인데요. 나름 괜찮게 찍었네. 근데 방치형 게임이라서 아마 점점 내려가긴 할 거예요. 어느 정도 자리를 잡겠지만 방치형 게임들이 보통은 높게 잡혔다가 한 3달 정도 버티다가 좀 떨어져 나가더라, 보통. 리니지에 역 있고 명일방주가 또 올랐습니다. 명일방주가 스펙터 이격 나오고 뭐 나온 게 있나? 명일방주? 명방은 제가 지금 하고 있지 않지만 친구한테 좀 소식 듣고 있긴 한데, 예, 근데 정말 신기해. 왜 이렇게 사람 많지? 내가 인기 많은 건 알겠는데 이렇게까지 사람 많은 건 좀 의외라 내가 이 게임이. 네, 사용자 순입니다. 이거는 지금 매출이 아닙니다. 높은 건 이해가 되지만 그렇다 해서 100위 안에 이렇게 50위 가까이 있다는 게 좀 놀랍다 할까 이게. 얘는 아무리 떨어져도 항상 아무리 떨어져도 100위 주변에 놀다가 이벤트 뭐만 하면은 쭉 올라오고 쭉 올라오고 그래. 아마 애니메이션 출시 이런 거 때문에 좀 올라온 것 같다고 봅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블루아카이브랑 뉴럴클라우드 여기 있어요. 네, 궁금하신 분들 계실 텐데 뉴럴클라우드가 신작 게임, 네, 47위 던파 모바일 바로 위에 있네요. 뉴럴클라우드는 일단 첫 지표는 좋아 보이는데 아무래도 게임이 취향을 많이 타고 이게 순수 신규 게임 진짜 딱 그 오픈빨? 딱 그거 같아. 뉴럴클라우드는. 제가 재밌게 하고 있지만 어쩔 수 없어. 이게 너무 분재성이 강해가지고 그래도 나름 괜찮은 수준이라고 봅니다. 이 정도면은. 던파 모바일, 예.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던파 모바일 높고, 그다음에 블루아카이브가 많이 뭐랄까 평타를 치고 있다. 유저 수 순위를 봤을 때는. 매출을 봤을 때 얼마나 봐야겠지만 유저 수가 올라갔습니다. 순위가 내려온 거지 유저 수가 떨어진 게 아니에요.
캔디크러쉬 이런 것들은 뭐 여기 있는 거 당연하고, 우마무스메 많이 떨어졌죠. 네, 옛날에 비해서는 우마무스메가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그동안 사건 터진 것도 있고 아무래도 오픈빨 떨어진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많이 떨어지긴 했네요. 유저수 떨어졌고 순위도 떨어졌고, 우마무스메는 아마 뭐 큰 이벤트를 하지 않은 한 여기 주변에서 계속 놀고 52 주변에서 놀 것 같아요. 프로세카도 조금 떨어지긴 했습니다만은 여전히, 예, 이 게임이 참 논란 터지고 했다지만 이 리듬 게임에서의 그 느낌이 좀 확실히 있는 게임이에요. 자, 좀비 고등학교 원신은 4.04% 올라서 21위 유지 중이고요. 니케, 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니케가 유저수 18위를 기록했네요. 아이폰하고 구글 둘이 합쳐서 18위라 높네요. 엄청 높은 거라고는 하기 힘들어요. 왜냐면 무기미도. 나 이게 진짜 놀랐어. 이거는 175%는 이거는 보지 마세요. 왜냐면은 무기미도가 10월 말에 나온 거라서 10월 말 지표랑 합쳐진 그 비교해진 거 이거 가지고 조금 애매한데 놀랐습니다. 무기미도가 그렇게 높을 줄 몰랐어요, 진짜. 나 진짜 놀랐어. 니케보다 적을 줄 알았거든. 니케보다 사람이 많아? 니케가 뭐 11월 말에 출시한 것도 아니고 11월 초 출시인데 무기미도라 여튼 많이 높아요, 무기미도가. 물론 무기미도 잘 만들고 막 그랬는데 이 15일째는 상상도 못했거든. 나 이거 15일까지 찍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15일을 찍어버렸어. 니케보다 많아요, 사람이. 매출도 봅시다, 좀 이따. 네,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조금 내려와서 12위를 기록했고, 피파 올라갔고, 예, 그대로 쿠킹덤은 내려왔네요. 네, 쿠킹덤 참 많은데, 네, 탕탕특공대가 여전히 1위입니다. 유저수 떨어져도 마찬가지 다 떨어져가지고 애들이 이제 원래 1위였다가 포켓몬과 잡히고 탕탕특공대가 잡으면서 1위, 2위, 3위 이렇게 잡혔습니다. 여기는 뭐 그대로인데 유저수 순위에서 가장 의외인 거는 무기미도인 것 같아요. 니케는 예상했고 무기미도가 15위, 그 다음에 뉴럴 클라우드가 이제 47위? 이게 좀 의외가 아닌가. 이번 달, 이제 저번 달 사용자 순위에서는. 매출 봅시다. 사실 이거를 제일 궁금해하긴 했을 거야. 밑에부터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202부터 시작해서 쭉 올라가서 우리가 관심 있어 할 만한 거 라스트 오리진은 건너뛰겠습니다. 건너뛰고 달토끼 키우기 여전히 연명 중이고요. 모르는 게 참 많네. 트릭스터가 살아있네요. 카운터사이드 151위입니다. 151위. 그 다음에 가디언테일즈 152. 가디언테일즈 많이 떨어졌네요. 카운터사이드는 뭐 처음에 말했다시피 원래 그냥 항상 이러고 놀아.
여기 있고요. 아르미스 살아있네. 와, 씨. 라스트 클라우디아. 네, 저번 달 신작 게임이고요. 매출은 143위. 유저 수도 많이 낮았고, 매출도 낮은 거 보니까 다음 달 되면은 아마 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여기 매출표에서는, 여기 순위표에서 못 볼 것 같습니다. 라스트 클라우드 같은 경우 다음 달에. 트리 오브 세이비어. 이것도 저번 달, 아, 이번, 아, 자꾸 이번 달에 하네. 11월 신작이죠. 11월 신작. 트리 오브 세이비어가 모바일이 생각보다 과금 얼마 필요 없이 잘 돌아가는 게임이라는 소문을 들었는데, 매출은 114위로 나왔다. 서머너즈 워 크로니클이 확실히 오픈 초기 이제 물 다 빠지고 엄청 빠진 게 보이죠. 사용자 순위에서는 그냥 200위 밖으로 내려가 버렸고 아예 밖에 나가가지고 보이지도 않고 매출도 49위나 떨어졌습니다. 엄청 떨어졌네요. 이 정도면은 서머너즈 워 크로니클도 내년쯤 되면은 100위 밖으로 무조건 떨어질 것 같은데. 신선노름 이모탈 월드, 이거 광고 진짜 많이 때렸던 게임이거든? 이게 스트리머나 이런 유튜버들한테 광고를 엄청 때렸던 게임이고 방치한 게임인데, 이게 겉보기는 되게 좋아 보이거든요. 무협풍이 되게 가미 돼가지고 좋아 보이는데 실제 플레이 보면은 전투가 많이 엄청 좀 많이 간단하고 재미가 없습니다. 예. 느낌은 좋은데 전투가 재미없는 게임. 순위가 많이 내려왔습니다. 광고빨이긴 했어요. 확실히 이거는 진짜 이건 100% 장담한데 광고빨이 좀 심했어. 이거 첫 출시 매출은. 세븐나이츠 2 2주년이라 해가지고 올랐네요. <laughs> 세븐나이츠 2는 2주년 빨로 54위가 올라가가지고 69위까지 올라왔네요. 근데 세븐나이츠 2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망하는 게임은 아니에요. 매출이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 항상 뭐 신캐 나올 때마다 100위 안에 다시 들어오고 매출이 그래요. 망한 게임은 아닙니다. 생각보다. 올라가서 뉴럴 클라우드 매출 64위입니다. 전체 64위. 뭐 지금 구글 스토어 매출 아마 높을 거거든요. 근데 전체 순위에서는 좀 낮을 수밖에 없는 게, 일단 뉴럴 클라우드가 11월 초에 나온 게 아니라 조금 뭐랄까 11월 중순 넘어서 나왔죠. 지금 구글 스토어 매출은 니케 다음으로 7위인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11월 중순에 나왔기 때문에 통계적으로 봤을 때 조금 비빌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된 것 같네요. 아마 지금 순위를 대입하면은 50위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니까 이게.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22위가 내려와서 58위입니다. 네, 내려와서 58위에요.
네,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여전히 높고요, 나름. 에픽스. 아, 에스파 콜라보 그렇게 셌다고? 아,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이래서 콜라보 하는구나. 아, 정작 욕을 그렇게 그렇게 유저들이 해도 매출 오르고, 예, 유저 수 오르고, 이게 바로 콜라보의 힘이구나. 붕괴가 엄청 올랐는데 혹시 붕괴 유저 있으십니까 여기서? 야, 붕괴 왜 이렇게 많이 올라왔냐? 유저 수도 올라가더니 매출은 43에 올라왔네요. 5주년. 아, 5주년. 5주년. 5주년에 그럴만하죠. 인정. 붕괴는 원래 원체 게임은 잘 만들었으니까. 야, 5주년 이벤트로 이렇게까지. 장난 아니네. 타판이 많이 올랐습니다. 타판. 타판 이번에 신규 캐릭터 나왔죠? 네, 신캐 좀 이쁜 애 나왔던데 그거 덕분인지 생각보다 높습니다. 타판이 유저 수는 지금 엄청 다 떨어져가지고 200이 밖으로 밀려난 걸로 알고 있는데 PC클라 생각해야 되겠네. PC클라로 접속을 하고 과금은 이제 모바일로만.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오케이. 그럼 맞겠다. PC클라 유저를 합치면은 유저수 200이 안에 무조건 있겠네요. 그러네. PC클라를 생각을 해야 되겠네. 프리스톤 테일, 네, 추억으로 폭행 삼는 그런 게임인데, 38위 많이 내려오긴 했어요. 저번 달에 나온 게임인데. 레오네, 레전드 오브 네버랜드. 생각보다 높아. 35위네요. 생각보다 높네. 높네요. 우마무스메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뭐, 수루젠 나오고 막 그랬는데도 유저 수가 빠지고, 필수캐? 뭐, 사기캐? 이런 게 안 나왔다 보니까 좀 낫나? 유저 수가 떨어짐에 따라서 같이 떨어진 매출 같습니다. 이 정도면. 쿠키런 킹덤이 많이 떨어졌네요. 유저 수도 떨어졌던데 14위 내려왔네. 야, 많이 내려왔다 엄청. 쿠킹덤은 BTS 콜라보 이후로 관심을 안 갖고 있어가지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모르겠지만, 오호, 장난 아니네. 블루아카이브 좀 많이 시끄러운 게임이죠. <laughs> 예, 많이 시끌벅적한 게임인데 그래도 올해의 대상 게임상 관련해가지고 3개나 받고 막 <laughs> 떨어지긴 했어도 여전히 높습니다. 야, 뭐야? 명일방주 뭐야? 어? <laughs> 잠깐, 명일방주 왜 이렇게 높아? 아니, 뭐 이격 스펙터 저번 달에 나왔었나? 애니메이션 나오고 있고. 지금 무슨 일이야? 명일방주 뭐 하고 있어? 잠깐, 뭐 이렇게 높아 이거? 어?
애니메이션 출시 그리고 뭐 신캐 맞물려서 그런 것 같은데, 야, 근데 80이나 올라가가지고 21위라고? 애니메이션 효과가 제일 큰 것 같긴 한데, 와, 너무 높은데요? <laughs> 아니, 명일방주 이렇게 올라온 적이 올해 2주년 때 빼고는 없었는데 2주년 때도 대충 이 정도였거든요. 와, 진짜 높다. <laughs> 야, 상상도 못한 순위. 진짜. 그 와중에 메멘토 모리도 바로 밑에 있네요. 방청 게임이지만 이건 좀 오래 살아남을 것 같긴 해. 진짜. 이게 방청 게임 중에서도 나름 그 십덕 감성 충분한 게임이어가지고. 근데 이것도 의외인데 이걸 뛰어넘는 순위가 명일방주가 돼버리네요. 야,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로블록스 15위. 우와, 진짜 무기미도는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10월 말에 나온 거라서요. 10월 말에 나온 거라서 이 순위는 그렇게 크게 의미 있는 순위 아닙니다. 예, 10월 막바지 나온 거가 11월하고 같이 비교돼가지고 순위가 많이 높아 보이는데, 높아진 걸로 보이는데 그냥 사실상 11월달 게임이라고 봐야 돼 이거는. 근데 그렇게 봐도 사용자 순위도 15위고 매출도 13위면은 아, 무기미도 장난 아니네요 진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이지만 이렇게까지 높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진짜 무기미도라는 게임이 나오면서 확실히 좀 느낀 게 이 더빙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 스토리가 중요하지만 뭐 스토리는 다들 모든 게임에 중요한 건데 이 더빙 효과가 진짜 너무나도 중요하구나. 매출을 통해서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안 해보신 분들은 이제 모르겠는데 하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무기미도의 그 더빙 퀄리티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좋거든요. 그거 하나 덕분에 스토리에 몰입이 되고 캐릭터 애정이 가고, 심지어 이 무기미도에는 그 캐릭터마다 스토리가 다 따로 있어가지고 신문이라는 컨텐츠를 통해서 이제 막 그 캐릭터에 대한 좀 더 세세한 그런 배경 스토리 같은 걸 볼 수 있어가지고 애정이 가게끔 만들고, 스킨이 나오면 또 진하게 만들고. 이게 진짜 의외일 수밖에 없는 게 과금할 게 없어요, 무기미도가. 패키지가 그렇게 많지도 않거든요. 캐릭터도 딱히 뭐 돌파를 많이 한다 해가지고 막 기하급수적으로 캐릭터 성능이 좋아진다 이런 건 딱히 없어. 이거는 진짜 많이 엄청 의외야. 이번에 새로 나온 게임이기도 하고 새로 나온 게임에 패키지도 많이 없고 과금도 딱히 필요가 없는데 매출이 13이다. 오픈빨 받았다고 쳐도 이 정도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진짜로.
진짜 이거는 올려치기 하는 게 아닙니다. 와, 장난 아니다. 놀랍다. 던파 모바일, 네, 여전히 인기 많죠. 원신 9위. 예, 원신은 이제 피시클라 쪽으로 결제하는 것도 포함하고 뭐 하면은 애초에 높은 거야. 9위가 낮은 게 아닙니다. 원신은 여러분들. <laughs> 탕탕특공대 6위. 예. 여기 있다. <laughs> 3위. 전체 매출 3위가 됐네요. 11월달. 와, 리니지를 이겼다. 그건 못 이겨, 여러분들. 리니지는 못 이겨요. 전체 순위를 하면은, 그러니까 그 하루 매출 뭐 한 3일인가 4일을 먹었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 리니지를. 근데 이 정도 순위 자체가 그냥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보세요. 리니지, 리니지, 오진, 히트, 리니지 라이크 사이에 샌드위치 딱 그냥. 와, 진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진짜 그 매출 순위입니다. 니케. 물론 이제 떨어질 일밖에 안 남아있긴 해. 리니지만큼 이제 지속적인 과금이나 유저가 이제 유치될 것 같진 않긴 해요, 니케가. 그래서 아마 떨어질 것 같긴 한데 떨어져도 아마 뭐 10위권에 무조건 돌 것 같고, 이 정도 순위에 찍히면요, 한동안은 무조건 10위 안에 10위 주변에 놉니다. 막 여기 있던 게임이 막 갑자기 이하 떨어진다? 그럴 리는 없어요. 아무리 뭐 운영을 망친다 그래도 진짜 대놓고 뭐 대놓고 하긴 하고 있긴 한데, 야, 3위. <laughs> 아, 무섭다. 매출 순위 진짜 이거. 진짜 한탕 제대로 치긴 했네. 아, 장난 아니네, 이거 진짜. 다시 봐도. 아, 뭐 여튼간에 11월달 한번 쭉 지켜봤는데 둘러봤는데요. 11월달 집회에서 가장 놀라운 거는 첫 번째, 명일방주가 엄청나게 올랐다는 거. 이게 제일 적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무기미도 매출이 이 정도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이 정도였다는 게 놀랍고, 예상했던 대로 니케가 많이 나오긴 했지만 바로 리니지 형제 바로 밑에 있다는 것도 나름의 보는 포인트가 아닌가 싶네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진짜 무기미도가 저는 제일 의외의 게임인 것 같아요. 진짜 매출도 그렇고 유저 수도 그렇고 10위 안에 들은 이런 게임은 심지어 말다시피 이렇게 과금이 많이 들어가는 게임이 아니에요. 패키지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과금이 많이 들어가는 게임도 아닌데 유저 수도 이렇게 많고 매출도 많다? 아무리 오픈빨 생각해도 이렇게 많은 거는 솔직히 난 이해가 안 가. <laughs> 납득이 안 가, 납득이. 납득이 안 가. 이 정도까지 인기가 있는 게임이었던가? 내가 재밌게 하고 있지만. 니케는 딱 예상한 대로 나왔어.
야, 생각보다 11월달 매출자 유저 수가 의외로 많이 좀 변동이 컸네요. 콜라보는 정의다. 아, 끝.